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으로 아들의 고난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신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이 말씀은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고 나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병든 영혼을 고쳐주십니다. 예수께서는 이것을 그대로 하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아들도 하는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하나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십니다. 삼위 하나님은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아들에게 보이시는 것입니다. 병든 영혼을 고치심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람의 영혼도 살리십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들을 살리십니다. 예수께서는 주권을 가진 하나님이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 사역은 죽어가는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를 만나서 병든 영혼이 자유함을 받았습니다. 중생은 육신의 병을 고침보다 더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이 영혼이 고침을 받음으로 예수를 위해 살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영혼이 살아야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으로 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것을 위해 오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공생애 사역 가운데 죽은 자들을 불러내셨습니다. 그들은 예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일어났습니다. 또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서 자던 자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됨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이것을 믿는 자들은 주 예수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 병자를 고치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는 진행됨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죽어가는 영혼의 구주가 되신 것입니다. 예수 앞에 나왔던 한 영혼은 자신을 구원한 구주를 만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 말씀으로 자기를 계시하신 것입니다. 예수 안에 생명을 얻었던 자는 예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자기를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예수를 믿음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하나님께로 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를 힘입고 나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는 죽어가는 영혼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의지하는 자에게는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로 말미암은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